안녕하세요. 사월 십일일 날 이재명 재판 십팔 차 공판이 끝났고요. 증인들은 이제 모두 끝난 상태예요. 그리고 이십이일 날은 피고인 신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일에는 이십 차 공판 때는 이재명 도지사의 최종 변론이 남아 있고요. 예, 그런데 이제 십일일 날 이쪽 신경정신 관련해 가지고 전문인데 백모 씨라고 증인으로 나와서 증언한 내용하고, 어, 그분이 또 제출한 그 내용에 보면은, 어, 지금까지 이 모든, 모든 내용들을 그냥 총 정리를 해가지고 하듯이 정리가 아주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완벽하게 내용이 다 나왔다 싶을 정도로 이 재판의 쟁점 사항들을 모두 마무-, 마무리해 준 그런 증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기사 나온 거 한번 보시고요. 그, 그 증언 내용 좀 보시겠습니다. 예, 뉴스원 기사인데요. 이재명 재판에서 고 이재선 씨 양극성 장애 의심, 위험성 높아, 이런 증언이 나왔다. 이게 제목인데, 여기 그 전문의 백모 씨라고 이, 어, 증인으로 나오신 분이, 그 사람이 대한신경정신의학회로부터 추천받은 심리부검 전문 권위자랍니다. 근데 이분이 그 건강, 건강 그 보건센터에서도 근무를 했었고 십삼 년 동안, 어, 그래서 여기 이 내용이 그 증언했던 내용들을, 어, 기사로 나온 거예요. 이 백모 씨는, 어, 대한신경정신의학회로부터 추천받은 심리부검 전문 권위자랍니다. 그래서 이분이 또 그 이재선 씨 그 자, 모든 자료를, 어, 검토를 해서 감정 증인 의견서를 자필로 해가지고 또 작성을 해서 증거로 제출을 했어요. 예, 제출했, 제출했는데 그 증거 내용 중에 보면은 이천칠 년 우울증 후 경, 경조증 삽화로 보이는 기록이 있다고 지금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 국립부곡병원 의사소견서와 아주대병원 협진 진로 기록에 따르면 이 조증 삽화는 이천십이 년부터 발병됐다고 기록이 돼 있고, 또 국립부곡병원의 입원 기록에 보면은 이천칠 년 우울증 후 경조증 삽화로 보이는 기록이 있다. 이런 내용이 저기 국립부곡병원 그 입원 기록에 다 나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 검찰은 이런 거 다 알면서도 다 숨겨놓고서 그 완전 어거지로 지금 기소를 한 거잖아요. 아, 정말 나쁜 사람들이죠. 네, 그래서 증언한 내용들을 이 기사로 이제 이렇게 낸 건데, 예, 증언 내용을 직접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백종호 정신과 전문인데요. 이분 지금 현재 자살예방협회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요. 정신건강센터에는 십삼 년간 근무를 한 경험이 있고, 어, 좀 약간 권위 있는 그런 정신과 전문의로 지금 알려져 있어요. 그 정신질환 환자 오백여 명 중 백여 명이 조울증 환자다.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나 되죠. 굉장히 지금, 어, 환자가 많다는 얘기죠. 그 조울증이라는 것은 조증과 우울증이 주기적으로 이제 반복되는 병으로 평생 아홉 번 정도 재발이 된다.
치료하지 않으면 조증과 우울증 간격이 점점 좁아지면서 증세가 이제 악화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조울증을 판단하는 것은 환자의 정보나 이런 상태 등을 보고서 조울증을 판단해야 하고, 그리고 조울증에 대한 그 이해력이 필요하다. 일반적인 의사가 좀 하기가 힘든 모양이에요. 경험이 있어야지 조울증을 좀 판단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조울증은 전문직이라도 예외는 없다. 그 머리가 똑똑하다고 이런 조울증이 안 걸리는 게 아니라 원래 정신질환이 머리 좀 많이 쓰는 사람이 걸려요. 일반적으로 다 그렇거든요. 저도 이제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검사도 그렇게 주장하는 거고, 뭐 증인들도 나온 사람들이 음 괜히 그, 어 좀 뒤집어 씌우려는 사람들은 이재선 씨가 회계사인데 정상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조울증 자체가 정상에서 우울증 갔다가 조증 갔다가 이런 식으로 병 자체가 그렇게 생긴 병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정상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게 조울증이 아니라는 게 아니죠. 그리고 전문직이라도 예외는 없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가족 입장에서는 조울증을 인정하지 않는다. 어, 가족이 믿어주면 나아질 거다, 이런 입장으로, 그리고 이제 그래서 가족이 진료를 반대하는 경우가 많대요. 어, 그 한 예로 동생 친구가 조증이 의심되어 응급실로 데려오라 했음에도 부모님이 그거를 인정을 안 해가지고 뭐 차일피일 미루다가 가족이 지키고 있었는데도 그날 밤에 투신 자살을 했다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선 씨의 경우 조증을 강하게 의심할 수가 있다. 정상인처럼 보이지만 이천십이 년에 입원이 꼭 필요했던 것으로 보인다. 그 여러 가지 그런, 음, 이재선 씨에 대한 그런 상황이라든가 그 사건, 그러든가 난동 부린 거, 이런 것들을 참고로 해서 보고 이천이 년도에 뭐 그 통화 내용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어, 상태가 좀 심각한 상태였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조증은 한번 발병하면은 치료 없이도 오월에서 십 개월 정도 지속되다가 우울증 또는 정상범주에 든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 그 이재선 씨 상태를 보니까 몇 개월 지속된 폭력 성향 이런 걸 봤을 때 이게 지금 이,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증세였다. 그래서 일월쯤에는 치료가 시작됐어야 되는데 사월쯤에는 입원이 또 필요했던 것으로 보인다. 어, 그런데 좀 늦었고 팔월경에는 그래서 꼭 입원을 했어야 했다. 어, 그런데 이분은 가족에 의한 입원보다 지자체 시장 등에 의한 입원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에, 가족이 입원을 시키려면 굉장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자꾸 차일피일 미루잖아요. 그러다 보면 병이 더 악화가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제 대만의 경우에는 지자체장에 의한 강제 입원만 또 존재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보호 의무자에 대한 입원이 폐단이 많아가지고 보호 의무자에 의한 입원이 그게 위헌 판결이 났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 지자체장에 의한 행정 입원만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
어, 요거는 좀 우리, 우리나라 같은데, 보호의무자 입원비 지급 문제 때문에 행정입원을 진행하면 시군 예산이 없어서 정신건강센터 예산으로 충당하는 경우가 많다. 지금의 그 현 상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논의도 좀 있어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대면 진료 없이도 정신질환 판단할 수가 있다. 어, 이, 이 전문의의 경우에는 사후에도 주변인 가족 등의 상담으로 자살이나 죽음 이전의 심리 상태를 파악하는 것이 전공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대면 진료 없이 정신질환의 유무를 판단할 수가 있다. 이분이 그거 실제 그 진단을 안 하고 여러 가지 상황 등으로 보-, 봐서 정신상태, 심리상태 이런 거를 파악하는 전문적인 그런 일을 하고 있네요, 또. 아, 그리고 본인은 진단 및 보호 신청 경험이 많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 팔월에 장재승의, 장재승이 건강센터장이에요. 어, 진단 및 보호 신청은 치료가 필요했다고 판단되며 경찰의 도움을 받아 진단 및 보호, 보호 신청 절차를 밟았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건소를 통한 진단 및 보호 신청 촉구는 자주 받는다. 그래서 본인 같은 경우라면은 이재선 씨를 찾아 진단에 대한 필요성을 인정받아서 입원시키고 대면 진단할 것 같다. 그 당시에 정신보건센터에서 그 어머니하고 형제들이 정신감정치료 의뢰한 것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 보건소장한테 이형, 이영선 보건소장한테 이재명 도지사가 그거 좀 진행 좀 하라고 촉구를 하라. 이제 그걸 시켰는데 이영선 소장이 뭐 진단은 전문의 소관이다. 권한이 없는 직무라 생각했다. 그래서 정신보건센터에 촉구한 것은 면피성으로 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상한 소리를 그 증인석에 나와가지고 했죠. 예, 그러니까 이제 막 그거를 그 권한이 없는 걸 시켰다는 식으로 그거를 이제 검찰 쪽에서도 그걸 이제 이재명 도지사한테 직권 남용으로 이제 그걸 막 그 부분을 이제 뒤집어 씌우려고 이렇게 어디서 짜고 나왔는지 이영선이가 그런 이상한 소리를 하고 그랬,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이 전문의 경우에는 그런 진단 및 보호 신청 촉구는 자주 받는다. 여러 일을 진행을 이렇게 좀 늦거나 이러면은 그렇게 촉구하는 경우가 많은 모양이에요. 보건소에서. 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핵심 쟁점 사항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거 중요한 내용으로 이제 얘기를 해준 거예요. 원래 그걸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걸 안 해가지고 좀 늦어가지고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된 건데 문제가 좀 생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환자를 방치하면 대형 사고 우려가 있다. 어, 여기서 또 얘기하는 게 조현병 의심자를 어머니가 발견 신고한 후에 경찰이 설득하다가 환자에게 살해당한 경우가 있다고 얘기를 하네요. 이런 경우에도 어머니가 병원비를 감당 못해서 퇴원시킨 후의 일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안타까운, 안타까워하는 얘기가 시 군수장의 역할이 좀 있었다면은 이런 일, 이런 사고도 안 터졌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임세훈 정신과 교수가 어, 살해당한 일이 있나 봐요. 이것도 이제 병원비 문제로 입원 퇴원하다가 생긴 일이다. 아, 그러네요. 어, 같은 경우네, 저것도. 그죠? 그래서 이분은 아, 지속적으로 좀 얘기하는 게 시군 구청장의 그런 역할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시군 구청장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 이천십육 년에 법률이 개정도 됐지만은, 어, 대-, 개정된 거에 보면 시군 구청장에 의한 입원을, 어, 보강을 한 부분이 있다. 보호 의무자가 있어도 이 조항이 부합된다는 건 내용이에요. 보호 의무자는 관계없이 시군 구청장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거를, 어, 마지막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보셨던 것처럼 지금까지 증언들은 다 쓸데없는 그런 증언들이 됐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 최종 완전한 그 전문의가 나와가지고, 어, 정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리에는 이재명 도지사가 친형에 대해서 조, 조울증을 의심하고 진단을 추진했던 이런 일들이 정상적인 절차였다. 그리고 뭐 직권 남용 부분에 대해서도 전혀 문제가 안 되는 일이었다. 그런 거를, 어, 한 방에 정리를 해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깔끔한 마무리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강제진단 증언 끝판왕이었다. 그래서 이제 사월 이십이일 날 십구 차 공판에는 이재명 도지사가 피고인 신분으로 또 조사를 받게, 받겠고, 이십오일 날에는 이재명 도지사 최종 변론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또 이, 사월 이십이일 날 혹시 또 뭐 피고인 신문 받으면서 좋은 자료가 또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아마 나올 건 다 나온 것 같아요. 더 이상 뭐 나올 건 없는 것 같은데 잘 마무리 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